한국이 지금 하는 짓은 뭐냐면 뭐 김현종 차관을 이 미국으로 보냈습니다. 이거 미국으로 보내면 뭐해요? 예, 언제 트럼프 대통령한테 잘 했습니까? 문재인이 말만 꺼들면 반미했고, 예, 김정은에게 정보 누설이나 하고, 북한과 석탄 밀반입이나 하고, 북한과 공해상에서 원유 환적이나 하고, 그 군대 해산이나 시키고, 하나하나 전부 트럼프 대통령 심기만 불편하게 하는 그런 짓거리만 했는데, 이번에 일본이 한국에 수출하지 않는 이 경제 전쟁을 한 것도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 총리하고 이미 다 이야기가 끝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한테 이미 다 보고를 했어요. 아베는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문재인을 처분하겠다. 문재인을 이런 식으로 정권 교체시키겠다. 문재인을 이런 식으로 제거하겠다. 이렇게 다 얘기가 간 겁니다. 예, 이미 6개월, 7개월 동안, 이미 6개월, 7개월 동안 그 엄청난 시간 동안 동경하고 워싱턴을 오가면서 모든 이야기가 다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7월 1일 일본이 한국으로 수출 규제하면서 지금까지 11하루가 됐는데 트럼프 대통령 입에서 아무 말도 안 나오잖아요. 가만히 두잖아요. 아베 총리 하는 대로 가만히 두고 있잖아요. 그것은 아베 총리하고 이미 얘기가 끝났고 아베 총리 손을 빌어서 문재인 정권 교체시키고 문재인 제거하겠다 그런 얘기죠. 그런데 거기에다가 한국의 관리들이 미국에 가서 <laughs> 한미 공조하자 이딴 얘기가 말 나옵니까? 한미 동맹 해체하고 싶어 안달이 나서 발광을 했던 문재인이었는데, 예? 한미 동맹 깨고 싶어서 발광했던 게 문재인인데 이제 와서 한미 공조하자고요? 어? 북한 김정은에 대해서, 시진핑에 대해서 한미 동맹 하자 그럴 때는 안 한 놈이 일본을 적으로 두는 한미 공조하자고? 이게 말이야 뭐야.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나쁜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지금 정말 한심해가지고. 아니 지금 한미 공조해가지고 누구 잡재는 거야? 일본의 아베 총리 잡재는 거 아니에요? 그걸 트럼프 대통령이 하겠냐고. 이 바보들 아니에요, 이 사람 얘네들. 뭐가 한미 공조야, 한미 공조가.
북한 김정은이 그거 처리할 때, 대북 제재하고 할 때, 아, 그때 한미 공조는 다 문재인이 깨버렸잖아. 예, 윤미숙님 늘 감사드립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런 바보 같은 소리들을 하고 가는 게 한국의 차관이란 자들이야. 이거 가가지고 뭐해. 문재인이 싸질러 놓은 똥인데. 예, 문재인이 싸질러 놓은 똥인데 이거 듣겠냐고 말이에요. 자, 거기다가 예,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드려요. 예. 이 미국 상원 외교위원들이 한마디 했어요. 예, 뭐라고 <laughs> 했냐면은 한국하고 일본의 갈등은 야, 니들끼리 해결해. <laughs> 니들끼리. 자, 미국은 나서지 마. 아, 미국 상원 외교위원들이 얘기했어요. 미국은 나설 필요 없어. 이 얘기는 뭡니까? 아베가 문재인 두들겨 패는 거 그냥 보고 있겠다. 이 얘기죠. 뭐, 예. 그 얘기예요. 그 얘기를 이렇게 점잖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상원 외교위원회 리시 위원장이 하는 말이, 아, 한국도 주권을 가진 나라고 <laughs> 일본도 주권을 가진 나라야. 주권 가진 나라들끼리 알아서 해결해. 이랬어. 근데 이게 무엇을 비아냥됐냐면요. 아, 작년 한 5월쯤 됐어요. 작년 5월쯤 미국에서 한국 문재인이랑 한미 동맹을 공고히 해서 북한의 핵무기 그 비핵화에 대해서 공조해가지고 북한 김정은 때려잡자. 이 얘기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했을 때 그때 문재인의 청와대가 뭐라고 했어요? 아씨, 왜 간섭하고 지랄이야. 한국도 주권이 있는 나라야. 그때 청와대에 있는 놈이 그랬잖아요. 한국이 주권 가진 나라니까 미국은 간섭하지 마 라고 작년에 2018년 5월에 그딴 개소리를 떠들었잖아. 그러니까 그거 다 기억하고 있어요, 이 양반이. 그러니까 외교위원회 위원장 리씨가 한국 주권 가진 나라야. 엄마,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 입장은 야, 문재인, 네가 싼 똥 네가 치워 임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그냥 아무 말도 안 해. 입 딱 다물고 있잖아요. 나한테 묻지 마. 손으로 막잖아요. 나한테 묻지 마. 아, 그 새끼는 뒤져도 돼. 아베가 너무 잘하고 있어. 이런 의미지 않습니까?
자, 트럼프 대통령하고 아베하고 궁합이 잘 맞는 이유는 이거죠. 이 얘기가 또 나왔어요. 뭐냐면 한반도에서 위기가 발생하면 일본의 군사력을 제공하겠다. 그러니까 한반도에서 전쟁이 나. 왜 뭐 북한하고 남한하고 무슨 휴전선에서 전쟁이 나요. 그런 위기가 발생해요. 그러면 일본 군대 한국에 오겠다 이거야. 그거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하고 협의하지 않고 아베하고만 협의하고 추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답 나왔잖아요. 얼마나 문재인이 꼴통 짓을 하면, 예, 문재인 완전히 제껴버린 거예요. 예, 이런 상황인데 이 멍청한 놈들이 미국 가가지고 한미 공조하재. 아니 멍청한 새끼들 아니야 지금. 뭐가 한미 공조야. 어? 북한 때려잡을 때 그때 한미 공조, 그때는 no하고 안 했잖아요. 이 새끼들이. 예? 이 짓을 해놓고서는 이제 와가지고 뭘 하자. 이번에 아베 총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분명히 선을 그었을 겁니다. 한국에 관한 한 문재인 마음대로 처리해. 전권을 아베 총리에게 넘겼다라는 겁니다. 아베 총리가 마음대로 한국을 해. 이것은 예전에 1901년도인가 그 미국에서 카스라 태프트 밀약이라고 있죠. 일본의 카스라 무슨 뭐 대신하고 장관하고 미국의 무슨 국무장관 태프트하고 둘이서 그 밀약을 맺었는데 한국은 일본이 알아서 처리해. 한국은 조선은 일본이 먹어 이랬잖아요. 저는 그런 게 지금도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똑같이. 문재인이 하도 닭대가리 같은 짓을 하니까, 문재인이 하도 붕어대가리 같은 짓을 하니까, 문재인이 하도 멍청한 짓을 하니까 지금 어이상실 정도가 아니라 문재인에 대해서 어우 저 새끼 저거는 확실하게 저 좀 제가요 그 전에 이렇게 지하철 타고 가다 보면요, 어떤 사람들 막 그런 얘기를 해요. 문재인 진짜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문재인 오늘 밤에라도 죽었으면 좋겠어. 그런 소리를 제가 제 뒤통수 뒤로 많이 들었어요. 그 사람 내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몰라요. 문재인 죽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리들을 제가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이렇게 다니다 보면요, 잘 들립니다.
그런 심정을 트럼프 대통령도 똑같지 않았을까? 어우, 그냥 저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예. 그러니 아베 총리가 참다 참다가 이제 일본도 늘 마음만 있으면 아베 총리는 일본의 이 자민당은 옛날부터 평화헌법을 바꿔서 그 군대를 정식으로 만들어서 그 외국에 군대 파견하고 작전도 개입하는 그런 군대를 만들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런 군대를 만드는 것이 그 아베 총리와 일본 자민당의 몇십 년 된 희망사항인데 그 희망사항을 문재인이 덕분에 아주 손쉽게 성취하게 됐어요. 소원 성취를 이루게 됐다. 문재인 덕분에. 문재인은 죽어가고 문재인 덕분에 일본 아베 총리는 사는 거죠. 그 뭐 옛날에 그런 게 그 노래 있었는데 그 태극기 집회 나가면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뭐 기꺼이 죽으리라 그랬는데 그 문재인이 그러는 것 같아요. 예, 문재인 내가 기꺼이 죽어서 일본이란 나라가 산다면 내 한 몸 기꺼이 죽으리라. 뭐 문재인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하는 게. 그래서 문재인은 말로는 친일청산을 <laughs> 외치는데 뒤로는 문재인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아서 천황에게 충성하는 그 엑스맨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도 듭니다.